자, n이 짝수일 때라고 돼 있습니다. n이 짝수일 때 다음을 구하시오. 자, 요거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요. 어, 요거 외우고 있어야 되는데, 자, 루트 이의 일 플러스 i의 제곱, 요거 어떻게 됩니까? 요거. 자, 요거는 지금 직접 계산해보면 알겠지만 i가 나옵니다. i. 같은 방법으로 우리가 또 알아줘야 되는 게, 요 가운데 마이너스인 경우 요 마이너스 i가 나오죠. 마이너스 i. 자, 그러면 미리 이거 제곱부터 먼저 해봅시다. 제곱부터 먼저 해주게 되면 앞에 있는 요 식이 i의 이엔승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더하기 요거는 마이너스 i의 이엔 플러스 일승 이렇게 되겠죠. 맞죠? 음. n이 짝수일 때라 했으니까 선생님 n 대신에 어떤 이엠이라고 해서 대입을 해서 보면 얘는 i의 사엠승 그 다음에 더하기 마이너스 i의 사엠 플러스 일승 이런 걸로 나오네요. 자, 얘는 무조건 일이죠. 얘는 무조건 일이고요. 사엠승은 또 마찬가지로 일이니까 사엠 플러스 일승은 마이너스 i가 나오겠네. 얘는 일 마이너스 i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결국 얘가 답이 되겠죠. 음.